같은데요. 저도 근데 도지사는 축사할 때 끝까지 다 할 말을 다 해야 됩니다. 방금 제가 평소 존경하는 민주평통 평통 수석 부의장님, 김관용 부의장님, 오늘 이렇게 직접 우리 전라남도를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 정말 열정과 헌신으로 우리 민주평통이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해서 말씀을 잘 해주셔서 감명을 받았습니다. 제가 국회의원 시절에 경북도에 국정감사를 갔는데 우리 지사님께서도 연세도 많으신데 봄바람처럼 얼마나 그렇게 잘 하시는지, 제가 그때 도지사를 하면서도 저렇게 친절하게 잘 하시구나. 저희들이 국정감사를 했는데 저녁 먹기 전에 국회의원들을 전체 이렇게 얼굴을 그 시절만 하더라도 영상 그것을 사진을 제작해서 이렇게 유엔 마크처럼 이렇게 둥그렇게 하기가 어려웠는데요. 그걸 걸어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정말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. 우리 지방 지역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또 방금 말씀하신 대로 국민 대통합의 그런 확고한 철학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민주평통을 정말 잘 이끌어 주실 것으로 생각을 하면서 우리 지역에 오셔서 이렇게 멋진 특강을 해주신 우리 수석 부의장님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을 드립니다.